대학생들에게 물어봤어요. 너희가 고등학교 시절을 한번 생각해봐. 너희한테 고등학교의 이미지는 어때? 라고 했을 때 대학생 10명 중 8명이 나의 고등학교 시절은 사활을 건 전쟁터였어 라고 답을 했어요.
저희 가족이 가만히 있어도 애는 학교에서, 교실에서, 사회에서 느끼는 거예요. 내가 몇 번째인지가 중요하지 몇 점인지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대치동 6년째 거주하고 있는 대학교 1학년 조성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은마아파트 사거리인데 음식점이나 PC방이라던가 학원이 다 모여있는 그런, 여기 과학도 제가 <laughs> 다녔던 과학학원인데 입단 테스트? 그래서 특정 성적을 넘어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데 아슬아슬하게 들어가서 몇 달 다니다가 반 꼴찌 찍고 나왔어요, 다시. <laughs>
대치동 가시면 메인 사거리가 있고요. 단과 학원들이 과목별로 다 포진이 되어 있고 아이들의 중간중간에 식사를 대체할 수 있는 편의점들이 있죠.
이제 대부분 학생들은 학원 끝나고 다 스카라고 부르죠. 스터디 카페. 이런 데를 많이 왔어요. 학교 끝나고 학원 가기 전에 가던가 학원하고 학원 사이에 8시 반부터 한 11시 에서 12시까지 하고 가고, 열심히 하는 학생들은 이제 한두 시까지 하고 가는 거죠. 네, 저는 사실 스카 다니다가 부모님이 아예 관리형 독서실로 바꿔가지고, 관리형 독서실은 기계에다가 번호를 찍으면 입실 시간이 찍혀서 그 부모님한테 문자가 가요. 하루에 2번 외출할 수 있는데 10분 안에 복귀해야 되고, 10분이 넘으면은 이제 그것도 부모님한테 연락이 가는 거예요. 이제 비밀번호 찍고 입실, 퇴실, 외출, 복귀가 있잖아요. 네, 입실할 때 누르고 잠깐 나갔다 올 때 외출 누르고. 끔찍하죠. <laughs>
집단적인 움직임은 한 10시 이후로 관찰을 할 수 있고요. 지방에서 또 이동을 하는 아이들도 있고 해서 그 시간이 되면 이제 일대 교통이 마비가 되죠. 픽업 차량으로. <laughs>
대치동 사는 애들보다 안 사는 애들이 더 훨씬 많아요.
아, 그래요?
한 번은 이제 대형 강의 듣는데 매주 제주도에서 비행기 타고 온다는 학생도 있었고 <laughs> 국어라고 있는데 항상 여기 약간 개강할 때 보면은 줄이 저기 파리바게뜨 보이시죠?
네.
저기서부터 이제 여기 쭉 가가지고.
엄청 줄 기네요.
네, 엄청 길었어요.
본인도 줄을 섰어요?
아니요, 저 안 <laughs> 그때도 제 어머니가 되게 <laughs> 열심히 <laughs> 어떻게 해가지고 넣으셨던 것 같은데.
수강료는 좀 아세요?
수강료는 엄청나게 비싼 건 알고 있습니다. <laughs> 수학 2개 다니고 국어 하나 다니고 생명과학, 지구과학 다니고, 그래서 한 5개 정도.
저는 이제 사교육 현장에 있었던 거는 아니고요. 이제 유명 사교육 기업에서 사교육을 조장하는 일을 했죠. 여러 가지 이제 상품들이 나오게 생산이 되는 그 구조를 좀 봤었고요. 그 전에는 이제 공교육과 대안교육에서 아이들을 만나는 교사로 일을 했었고요. 기존에는 학원을 하나 다니면 종합학원 개념이어서 그냥 풀 커버가 다 됐던 거예요. 이것도 한 2010년대 기점으로 해서 시장이 좀 바뀌었죠. 수강 시간을 이제 늘리기 위해서 상품들을 쪼개요. 그래서 완전히 단과 체제로 대세가 전환이 되었어요. 내신 수학, 사고력 수학, 수능 대비 수학, 뭐 경시 수학 이게 다 쪼개는 거예요. 사고력 수학도 이제 선행반, 현행반 이렇게 쪼개고, 선행반을 이제 애들이 어려워해. 그럼 프리 선행반 뭐 이렇게 <laughs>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테트리스 맞추듯이 학원 시간표를 배치해야 되는 몫이 소비자에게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중요해지면 엄마의 정보력이 중요해지고 할머니의 그 운전력이 중요해지고 <laughs> 아버지의 무관심이 중요해지고 뭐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대치동뿐만 아니라 유사 대치동들이 여러 군데 있는 거죠. 노원의 중계동, 분당, 판교, 대구의 수성구라든지 부산의 해운대구라든지 대치동 아이들만 그렇게 사교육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따라가서 다른 지역들도 이제 유사 사교육 상품들을 이제 확산 소비하는 형태여서
한국의 사교육 열풍이 뜨겁다는 건 모두 알고 있을 겁니다. 학생 1인당 월 평균 사교육비와 총 사교육비는 거의 매년 역대치를 찍고 있는 상황이죠. 당연히 초중고 사교육 참여율은 과반을 넘고요.
이제 지표를 봤을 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특히 학업 수준이 높으면 높을수록 사교육 참여율이 정비례해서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게 학교 교육을 보충하기 위한 사교육이 아니라 경쟁의 우위에 서기 위해서 공부를 잘한 학생들이 사교육을 더 받는 형국이기 때문에 과거에는 계단을 올라가기 위해서 사교육을 했다면 이제는 계단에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사교육을 한다. 저는 이 비유가 굉장히 적절한 것 같은데.
본인은 좀 공부 잘하는 학생이었어요?
아, 잘하진 않았는데 엄청나게 못하지도 않았고 막 잘하지도 않았고
본인이 가고 있는 대학교에 수능 준비하면서 갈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전혀 생각을 못했죠. 제 학교도 되게 좋은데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는 수능 끝나고 제 점수 보고 아, 여기도 놔야겠다 이 생각한 거여서 지금 프랑스어학과 공부하고 있는데 사실 수능 성적이 엄청 잘 나오지 않는 이상 과에 대한 선택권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성적이 편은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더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있고 상대평가다 보니까 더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성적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이어가지고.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면 상대평가는 무한 경쟁을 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더 잘하려면 얘 학원 4개 다녀, 나 5개 다녀. 얘 잠 5시간 자, 나 4시간 자. 이렇게 사실 경쟁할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우리의 성적은 상대평가로 결정되고 있습니다. 당신의 성적이 나쁜 건 공부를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남보다 못하기 때문인 거죠.
예, 지금부터 대입 상대평가 헌법소원 청구 및 91인 변호사의 위헌 선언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상대평가 위헌 헌법소원 청구의 청구 대리인이기도 합니다.
공권력으로 인해서 자신의 기본권이 침해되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헌법재판소법 제68조 제1항에 따라서 헌법소원 청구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대입에 있어서 중요한 축이 될 수 있는 평가가 내신 시험, 또 수능 시험 평가가 있는데요. 둘 다 지금 상대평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백분위, 석차, 등급, 표준 점수, 표준 편차 산출하라고 적시되어 있는 규정에 대해서 위헌 청구를 한 상태입니다.
우리 헌법에 교육받을 권리를 명시하고 있어요. 교육 제도가 교육받을 권리를 충분히 실현할 수 있게 하는 게 아니라 도리어 이 상대평가라는 체제 때문에 우리가 향유하고 주체로서 누려야 될 교육받을 권리가 침해당하고 있다.
근데 그 능력에 따라 교육받을 권리에 대해서도 해석을 좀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하나는 좀 내가 흥미나 적성에 따라서 교육받을 권리, 두 번째로는 뭐 수직적인 학업 능력이라고 할지라도 어떤 가정 경제적 배경의 차이 없이 동일한 교육 기회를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 두 가지를 다 전 침해했다고 보고 있는데, 상대평가를 하게 되면 내 흥미나 적성 뭐 이런 것보다도 더 점수를 잘 받기 위한 유리한 게 뭐지? 사실 그 유불리를 가장 중요한 주안점으로 두면서 사실 어떤 걸 선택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교육받을 권리를 침해하고 있는 것이고,
예를 들어 친구와 내가 선택 과목에서 똑같이 50점 만점을 받았다고 합시다. 근데 친구 과목의 평균 점수가 25점, 내 과목의 평균 점수가 35점일 때 친구의 표준 점수는 75점, 나의 표준 점수는 65점이 됩니다. 해당 과목의 성적이 낮은 사람이 많다는 이유로 같은 만점이 만점이 아닌 거죠.
이 사교육과 수능 성적과 그리고 가정소득 데이터를 보면 경제적, 사회적 배경의 차이가 교육의 격차로 이어지고 있는지 여실하게 사실 보여주고 있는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부모 소득에 따라 사교육 투자 비용은 5배 넘게 차이가 나고 특히 강남 3구 고등학생들의 숫자는 전체 대한민국 고등학생들의 3.2%밖에 되지 않지만 의대 입시에서는 22.7%를, 서울대 입시에서는 22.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학생 5,000명 정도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질문했어요. 뭐 잠은 얼마나 잡니까? 못 자면 왜 못 잡니까? 충격적인 데이터가 학업 스트레스, 성적 때문에 자해나 자살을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초등학생도 25%가 행복 추구권, 건강권, 그리고 수면권 등을 침해하고 있다고 저희는 판단했고요.
고교 학점제라는 거를 이제 2025년에 전면 시행하고 굉장히 확대가 됐거든요.
과목을 골라서 듣는다. 이제 이게 고교학점제예요.
이제는 모든 학생이 자기만의 시간표로 고등학교 3년을 설계하게 됩니다. 자신의 진로와 흥미에 따라 원하는 과목을 선택할 수 있는 거죠.
고교학점제가 들어오면은 내신 절대평가 해야 돼요. 왜냐면 선택을 마음껏 하라 그랬는데 그걸 상대평가해. 그러면 내가 선택하고 싶지만 나보다 공부를 잘하는 애가 이걸 들어? 그럼 선택 안 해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학점제 들어오고 나서 선택 과목은 절대평가 하겠다고 했는데 문제는 고등학교 1학년 공통 과목은 상대평가 내버려 두겠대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중학교, 초등학교 한 5, 6학년 되면 고1 내신 사교육이 엄청 폭증할 거예요.
고1의 경쟁이 집중되고 고1 1년을 살았는데 내신이 바닥이야. 그럼 가는 거예요, 걔는. 나가서 검정고시 보는 게 100번 낫죠. 저희 아이가 그래도 야, 너 나갈래? 학교 자퇴할래? 이렇게 아마 권유할 거예요.
고교 내신 상대평가는 이런 문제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교내 상위 4%의 학생만 1등급을 받을 수 있는데요. 문제는 학생 수가 너무 적은 지역의 학교는 상위 4%가 한 명이 나오지 않는 곳이 있습니다. 현재 전국 43개의 학교에선 절대로 1등급이 나올 수 없는 상황입니다.
사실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전형 자료들이 있거든요. 네, 면접을 통해서 동점자를 처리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제 전공에 따른 이제 내신의 과목들의 가중치를 두는 방식으로 또 처리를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동점자의 경우에는 원점수를 제공을 해서 처리하는 방법도 있고요.
근데 제가 나중에 교육학을 공부하면서 다른 나라들, OECD 국가들, 그리고 유럽의 입시 제도를 알게 되고는 정말 놀랐어요.
절대평가로 치르는 국가 단위 대입시험으로는 프랑스의 바칼로레아, 영국의 A레벨, 독일의 아비투어, 핀란드의 윌리오 필라스투킨토, 미국의 SAT, 중국의 가오카오, 일본의 센터 시험은 한국처럼 객관식 위주의 국가 단위 대입시험이지만 절대평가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도 그걸 들여오려고 시도했던 게 수행평가라든지 입학사정관제라든지 해봤는데 우리나라에서 안 먹히.
아, 좋은 질문이세요. 저는 제발 부탁이니까 어떤 유럽형 시스템과 같은 제도에 일부만 도입해서 생색낼 바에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대입이 상대평가로 살아있는 이상 모든 걸 왜곡하고 모든 걸 잠식시키는 거예요.
어느 한 영역의 상대평가를 좀 줄여서 우리가 너희를 조금 숨을 쉴 수 있게 해줄게. 그건 저는 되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근본적인 개혁이 필요한데, 그럼 이제 너의 대안은 뭔데? 다 좋아. 상대평가 다 없앴어. 그러면 어쩌자는 거야? 그럼 서울대 다 들어가? 저는 대학의 과정에서 계속 절대적인 기준으로 잘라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유급제도를 굉장히 강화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거는 저의 대안이기도 하지만 유럽의 모든 나라는 이렇게 하고 있다. 뭐 프랑스 의대 같은데 1학년 미어 터져요. 막 애들이 막 계단에 앉아서 수업을 들어요. 근데 1학년 끝나면 거의 3분의 2가 잘리는 거예요. 절대적인 기준 해부학 이런 거 통과 못했으니까. 왜냐면 우리에겐 교육권이 있고 어쨌든 교육은 제공을 하라는 거죠. 나 고등학교 정상적으로 졸업했어. 그럼 의대 교육 좀 한번 받아보게 해줘. 근데 내가 열심히 안 했는데 통과를 못해. 그러면 걔는 이제 낙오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럼 다른 전공을 가야 되고. 그래서 저는 이런 시스템이 맞지 않나. 그리고 이런 시스템이만이 정답은 아니잖아요. 이런 근본적인 우리가 대안을 찾기 위해서는 일단 현재의 상대평가 되게 이상하다는 거, 이거부터 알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헌법소원을 하는 거다.
평가의 본질이 무엇인가, 평가의 기능이 뭔가에서 잘 배웠는지를 확인하는 게 평가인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잘 배웠으면 아, 잘했어를 칭찬하면 되는 거고, 부족한 게 있으면 부족한 걸 발견해서 교사는 수업을 보완하고 학생은 보충해서 학습을 할 수 있는 기능이 평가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평가에서 중요한 걸 자꾸 점수로 보잖아요. 점수는 그냥 결과 중에 하나인 건데 평가의 본연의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던 거예요. 모든 아이들이 100점 맞는 평가도 문제 없는 거예요.
저희 애도 이제 어느 날 수학을 뭐 80점을 맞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잘했어 막 그랬어요. 근데 막 꾹꾹 눌러 참았자 다른 애들은 몇 점이야 <laughs> 이렇게 참고 있는데 애가 얘기하는 거예요. 뭘 잘해? 딴 애들은 90 몇 점인데. 그래서 그게 뭐가 중요해 너한테. 저희 가족이 가만히 있어도 애는 학교에서 교실에서 사회에서 느끼는 거예요. 내가 몇 번째인지가 중요하지 몇 점인지가 중요하지 않다는 걸.
저의 진로에 있어서의 전향의 계기가 된 사건이기도 한데, 제가 초임 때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고등학교에 처음 부임을 해서 담임을 맡았던 아이였는데, 평범한 아이들보다 이런 경쟁 환경에 노출되는 거를 몹시 고통스러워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제 다른 아이들이 다 이제 체육 활동하러 체육 시간에 다 나갔는데 그 아이는 나가지 않고 체육복을 갈아입지 않고 화장실에서 이 아이를 찾아야만 했었고, 그래서 막 찾다 찾다가 저기 화장실에 이렇게 한켠에서 숨어서 울고 있는, 이제 막 피가 막 이렇게 흐르고 있고 막 이러면서 이제 그 아이랑 같이 구급차를 타고 막 이렇게 병원에 가서 케어를 하고 부모님도 만나 뵙고 이러면서 여러 가지 이런저런 얘기를 들어보니 결국에는 자기한테 한계가 있다는 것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 이 아이는 노출이 되어 있는 것이었고, 그거를 제가 교사로서, 일개 교사로서 뭔가 도울 수 있는 것들은 아무것도 없는 이제 그렇다는 걸 제가 그때 깨달았죠.
국회에 그 소통관이라고 기자회견하는 장소가 있어요, 국회에. 근데 거기 기자분들이 쫙 앉아 계시거든요. 이제 미리 자료를 막 나눠드려요. 근데 어떤 기자님이 갑자기 벌떡 이제 저희한테 오시더니 이거 뻔히 아는 건데 뭐 새로운 거라고 기자회견을 해요? 뭐 이렇게 성을 내시는 거예요. 제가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그 장면이. 한 반 6명은 초등학생이 이 성적 때문에 죽고 싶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거든요. 이건 굉장히 무시할 수 있는 수치가 아니에요. 비정상의 정상화, 사회에 살고 있는 거란 생각에 되게 충격을 많이 받았고요.
상대평가의 가장 이제 가슴 아픈 지점이라고 생각하는데, 누군가는 승자가 되고 누군가는 패자가 되는데 승자가 모든 것을 다 가져도 너 왜 다 가져? 이렇게 따질 수가 없어요. 어떤 교육의 실패나 제도의 실패는 전혀 논해지지 않고 다른 사람보다 더 노력하지 못한, 더 좋은 성과를 내지 못한 나 자신만 남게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출신학교 차별금지법 제정 운동할 때도 지방대 학생들이 이 운동에 동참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지방에 가서 들어보면 서명을 못하는 대학생이 있었대요. 왜 이거 서명 안 해? 그랬더니 제가 걔네보다 노력 안 한 거 맞는데요? 차별의식을 내면한 거예요. 내 패배의식을. 내가 스스로 노력하지 않았다는 스스로 굉장히 강력하게 내면화가 되어 있어서 너를 차별받지 않게 해주겠다는데 동의하지 않는.
이 가파른 피라미드를 죽어라 올랐잖아요. 그 승자들은. 그럼 보상 심리가 딱 있는 거죠. 내가 견뎌서 뭐 서울대 갔어. 서울대인 나와 지방대를 동급 취급해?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개고생했으니까. 나는 수학 공부하고 싶었냐고요. 나도 놀고 싶고 자고 싶었죠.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는 그러니까 개고생한 애랑 차별해라가 아니라 의미 없는 개고생을 시키지 말라는 거예요.
뭐 우리가 흔히들 자연 생태계에서도 생물들이 동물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경쟁을 해서 적자 생존 뭐 이런 <laughs> 얘기 하잖아요. 최근에 최재천 교수님 저희 단체 오셔가지고 또 말씀도 듣고 했었는데 너무 놀랍게도 자연 생태계에서는 오히려 상생, 공조, 협력을 할 때 훨씬 더 많은 종족 번식이 일어나고.
절대평가와 상대평가는 인간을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예요. 절대평가에서는 모든 아이들은 발달할 수 있어, 성장할 수 있어. 그래서 이 아이를 가지고 교육을 하면 일정 수준 이상의 학업 성취에 누구든지 도달할 수 있어. 그러니까 모든 아이들을 가능성의 존재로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상대평가는 모든 아이들보다는 일부분의 아이들만이 그 학업 성취에 도달할 수 있어. 그래서 그 일부의 옥석을 가려내는 게 중요해 라는 관점인 거예요. 과거의 산업화 시대에는 애들도 많이 낳고 그리고 모두가 다 성장하는 시대니까 그 중에서도 제일 잘하는 애들 몇 명을 뽑아다가 경쟁을 시키면 그 밑에 단에 있는 아이들도 으쌰으쌰 그 아이들을 보면서 경쟁을 통한 그 확산 효과를 기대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는 절대적인 N수 자체가 너무 작아졌어요. 아이를 안 낳고 0.78명이 합계 출산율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이제 괴멸의 단계로 가고 있다는 위험 사인인 거고, 그런 상황에서 아이들을 그럼 선발할 것인가 발달시킬 것인가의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그 아이의 고유성이 발현될 수 있는 그 환경을 어른으로서의 책임감을 갖고 만들어줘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자꾸 우리 사회에서는 부모가 되기 싫잖아요. 이런 사회에서는 내가 우리 부모님만큼 사교육에 투자를 못 해준다, 내 소득으로. 우리 부모님만큼 좋은 집에 못 살게 해준다. 왜냐면 부모보다 최초로 가난한 세대가 지금 시작되고 있잖아요. 저도 그렇지만. 그런 이제 미래의 암울한 상황을 우리가 이제 이 수준에서 끊어내려면 답은 사실은 교육밖에는 없다. 그런 생각이 저는 들어요.